이천이십이 LCK 스프링 티원과 젠지의 결승전에서 티원이 한수위의 기량을 보여주며 젠지를 잡고 열 번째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라인전부터 초중반 교전까지 티원이 우위의 경기력을 보여주었으며 이 세트에서 실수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전 세트를 걸쳐 시종일관 유리한 상황을 이끌어가며 승리했습니다. 스프링의 제왕이라 불리던 티원의 화려한 부활을 알린 이번 우승은 열 번째 우승이자 전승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작성했으며 또 한 번의 티원 왕조 건설에 시동을 걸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오너 문현준 선수는 스프링 파이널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정규 시즌 퍼스트팀에 선정되지 못한 아쉬움을 털어내고 자신이 최고의 정글러임을 전세계에 똑똑히 각인시켰습니다. MVP 수상의 오너는 눈물을 흘리며 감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낯선 환경에서 잠을 못 자는 성격 탓에 일산 숙소에서 거의 잠을 이루지 못하고 경기장에 오게 되었으며 최악의 컨디션에 허리까지 아파오며 힘들었지만 팀원들이 멘탈 케어를 잘 해줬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보다는 다른 팀원들이 엠브이피를 받았어야 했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번 결승전에서 우승하지 못하면 인생이 힘들어질 것 같다고 말한 케리아 선수는 결국 역대급 활약을 보여주며 데뷔 이후 첫 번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동안 여러 번 중요 순간마다 패배하며 우승과는 거리가 멀었던 자신의 행보가 떠올라서 우승하는 순간 참고 있었던 눈물이 울컥하며 나왔으며 이제부터 커리어를 쌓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몇 년 더 우승 커리어를 계속 쌓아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결승전인데 해맑게 웃으면서 그 어떤 긴장하는 모습조차 보여주지 않았던 페이커. 결승전에서 페이커가 보여준 플레이는 롤도사 그 자체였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경기 시작 전 업커머 기자는 페이커가 쵸비를 일 대일에서 박살낼 수는 없지만 확실히 쵸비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예상했는데요. 페이커는 젠지의 핵심 전력인 쵸비가 경기를 흔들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쵸비를 붙잡고 늘어졌으며 라인전 씨에스를 포기하더라도 한 발 빠른 로밍으로 팀의 이득을 가져오면서 결국 자신의 롤 철학을 증명하며 승리했습니다. 이번 승리로 페이커는 쵸비를 상대로 다시 한번 다전제 무패 기록을 이어갔으며 선수 최초 열 번째 우승이라는 대기록으로 엘씨케이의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페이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우승은 그동안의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서 큰 동기부여가 되며 앞으로도 더 노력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열리는 국제대회에 처음으로 참가하게 되었는데 짐을 안 싸도 되니까 편할 것 같다는 재밌는 말을 전했습니다. 이신형이 티원 소속으로 스타크래프트투에서 우승한 이후 팔 년이 흐른 이천이십이 년 친동생인 이민형 구마유시가 티원 소속으로 LCK 우승을 차지하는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구마유시는 지난 일 년간은 급한 마음도 있고 주전도 아니어서 경기에 대한 간절함이 덜했는데 이번에는 자신의 손으로 이뤄낸 우승이라 좀 더 성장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승전 이후 개인 방송에서는 파이널 엠브이피를 못 받아서 속상하고 휴가인데 만날 사람이 없어서 화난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티원의 막내이자 처음으로 결승전에서 경기를 치른 제우스는 LCK 역사상 두 번째 어린 나이로 우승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제우스는 챔피언 폭이 선수의 경쟁력이라 생각해서 그 부분을 노력했고 다른 선수들의 장점들을 흡수하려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대형 경기장 경험을 했는데 최대한 관중석을 안 보려고 노력했고 일 세트까지는 긴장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전혀 긴장하지 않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완전체로 티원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던 젠지는 결국 다시 한번 준우승에 그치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일 세트 바론 오더 실수로 한 번의 경기를 내준 젠지는 이 세트에서 티원의 실수를 받아치며 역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삼, 사 세트로 진행될수록 집중력을 잃은 모습을 보여주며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새롭게 결성된 팀이지만 정규 시즌부터 이번 결승전까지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며 더욱 강해진 모습으로 서머 시즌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십 주년을 기념하는 이번 LCK 스프링 결승전 오프닝이 역사상 가장 웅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프닝 세레모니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마린뱅, 울프, 프레이 스맵 등등 역대 LCK 레전드 선수들이 등장하는 신이었으며 오프닝을 알리는 김상현 성우님의 목소리에 많은 롤 유저들이 감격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티원과 젠지의 결승전 시청자 수는 백삼십칠만 명으로 이천이십일 서머 결승전 시청자 수를 뛰어넘어 역대 LCK 최고 시청자 수를 기록했습니다. 티원은 결승전 이후 진행한 항원검사에서 오너, 페이커, 케리아, 제우스, 모멘트 코치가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렸으며 사월 구일까지 독립된 공간에서 격리 생활을 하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